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 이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 이 설교 내용은 다음 주일에 드릴 말씀과 연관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일날은 Epiphany Sunday, 주현절 첫째 주일로서 동방에서 세 사람의 박사들이 예수 아기를 보기 위해서 찾아왔던 그 이야기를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주일에 걸치는 이 말씀이 서로 상관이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오늘 그 설교의 주제는 구유에 누인 아기, 하나님의 아들 아기 예수에 초점을 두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시는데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탄생하게 하셨는가? 여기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것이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는가 하는 것이 주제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보고 우리 기독교 안에서 일컫는 이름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만왕의 왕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왕이라고 하는 칭호와 아기 예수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clears throat> 반대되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예수님을 이렇게 아기에다가 비유하는 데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무언가를 보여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을 돕기 위해서 인간에게 참다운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아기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높고 귀한 자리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요, 갈 곳이 없어서 마구간 안에 짐승들이 여물을 먹는 구유 안에 그 아기가 누이게 그렇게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 인간이 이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무언가를 보게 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어디로 갈 것인가 또는 어디로 돌아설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되어지는데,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말구유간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표상이며 우리가 돌아가야 할 그 목표가 이 어린 아기 하나님의 아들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그냥 내버려 두면은 배타적이 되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냥 내버려 두면, 태어난 대로 그대로 두면은 이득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권세를 추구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보게 되면은 바로 이것이에요. 배타적입니다. 서로를 배타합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해서라도 남을 속여서라도 이득을 취하려고 합니다. 겉으로는 나라를 위한다, 국민을 위한다 고 하지만은 그 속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이득을 위해서 이전투구, 서로 물고 뜯고 싸웁니다. 그리고 권세를 추구합니다. 권세를 한번 잡은 사람은 그 권세를 놓지 않으려고 하고, 이제까지 잡아보지 못한 사람들은 권세를 잡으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민주화 운동을 벌이고 있을 때에 대학생들 데모를 하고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서 국회의원이 되고 국민을 대표하는 그런 정치가들이 되었는데, 그들이 또 무엇이 되었느냐? 그렇게 반대하고 그렇게 혐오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부르짖었던 그 일을 그 사람들이 권세를 잡은다면 똑같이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인간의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참다운 모습이 이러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어디로 갈 것인가? 돌아가되 어디로 되돌아가야 할 것인가? 길을 밝혀주시고 목표를 밝혀주시기 위하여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방향을 제시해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의로운 것이고 무엇이 도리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예수님의 도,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 신앙의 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 동양의 성학자들, 그들이 얘기했던 것과 매우 흡사합니다. 우리나라의 도학자들, 성리학자들, 우리나라의 퇴계나 율곡 같은 이러한 학자들이 추구했던 것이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건 반듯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무엇이 도리이냐 하는 것을 밝히려고 애쓰고 노력을 했는데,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이론이나 논리를 가지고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한 사람의 인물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엇이 진리요, 무엇이 의로움이요, 무엇이 도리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강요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자기를 변화시키고 자기 혁명을 일으키는 그런 것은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라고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공산당 혁명이 실패했던 이유가 뭡니까? 그 막스와 레닌 그들의 이론이라고 하는 게 성경에서 꺼내온 것이지만은 한 가지 잘못한 게 있었어요. 변화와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칼과 총을 가지고서 사람을 억압하고 위협해서 사람들을 변화시키게 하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성공하지를 못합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공산당 혁명을 일으켜서 세계사를 바꿔보려고 했지만은 1세기가 가지 않아 그들이 망했습니다. 남을 억지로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은 폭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라고 하더라도 자녀를 억지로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은 절대로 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그리하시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그 사람 자신뿐입니다. 내가 원해야지만 변화되어지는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셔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감동 감화해서 자신을 변화시키도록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런 도리가 없었어요. 그런 진리가 없었어요. 그런 의로움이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우리에게 어디로 가야 하며 무엇이 인간의 참된 도리이며 무엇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주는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셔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게 지난주일날 모르고 제가 호주머니에다가 넣고서 집에 갔다 와서 일주일 동안 이게 충전이 잘 안 돼서 그런지 약간 좀 느립니다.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모범, 그분은 현실을 인식하셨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인간이 얼마나 사악하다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겸손하게 만드셔서 그래서 인간을 깨우치려고 하셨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돌로 치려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겸손하게 자리에 앉아 바닥에다가 글씨를 쓰시다가 일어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라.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사악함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겸손한 모습으로 사람들을 깨우치셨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부터 젊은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떠나가 버리고 말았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무슨 권세로 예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눈먼 자, 문둥병자, 그 연약한 인간들이 자기들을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에 그들을 고치셨습니다. 어떻게 그분이 그런 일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까? 자기가 누구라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확실한 자아의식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일을 하실 수가 있었던 것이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직하신 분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누구라고 하는 것을 아셨고, 자기 자아에 대해서 정직하셨고, 위로나 아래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시고 형평을 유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 자신보다 자기를 높여서 생각을 해도 아니 됩니다. 자기 자신을 더 낮추어서 비굴하게 생각을 해도 아니 됩니다.
내가 누구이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겸손하고 온유한 정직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자아의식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자아의식을 분명히 가지고 있을 때라야만이 우리에게 이 세상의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역경을 이겨나갈 힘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철학자들은 말하기를 양심이라고 했습니다. 이마누엘 칸트라고 하는 철학자는 말하기를 하늘에는 별이 빛나고 있고 내 마음 속에는 도덕 법이 빛나고 있다 했습니다. 양심과 하나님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정직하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있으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양심에 따라 어떠한 일을 하든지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유가 없는 것은 양심에 따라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럽니다. 무슨 일을 하고도 마음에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고 행복이 없는 것은 양심에 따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럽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법에 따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어서도 불의하게 돈을 벌었으면은 그 돈으로 행복하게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거짓말을 해가지고서 권세를 잡았다고 하더라도 양심의 가책이 있으면은 결코 그 인간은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늘에는 별이, 하나님의 법이 빛나고 있고 내 마음속에는 양심의 별이 빛나고 있고 이것을 잘 화합해서 양심에 따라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아가게 될 때만이 우리는 진리의 길을 가는 것이요, 생명의 길을 가는 것이요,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린 아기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겸손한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법과 사랑과 그분의 진리와 그분의 가르침에 정직하게 순종하며 따라가게 될 때 부끄러움이 없는, 그야말로 떳떳하고 행복하고 즐거웠고 살만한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고 우리들로 하여금 그 아기 예수를 바라보게 하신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매일매일 그리스도와 함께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을 때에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게 되고 순종하게 되어지고, 이것을 부단히 우리에게 삶이 있는 동안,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해서 매일매일 계속해 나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진정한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제가 하지 않는 일을 여러분들 보고 하라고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해보니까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보니까 내가 행복을 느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해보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먹을 것도 주시고 입을 것도 주시고 모든 것을 축복을 해주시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일 매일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다가 저와 여러분 다 함께 예비해 놓으신 그 천국에 다 함께 이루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갈 길을 밝혀주시고 할 일을 보여주시고 추종해야 될 목표를 허락해 주셨건만 아직도 이 세상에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어두움 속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주여, 오늘 우리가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과 진리를 나아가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전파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옵나이다. 아멘.